하나님은 열두 제자에게도 하나님의 셈법을 가르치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고자 가르치시고자 두 번 대화를 시도하십니다. 한 번은 오병이어 사건이죠. 오천 명을 앞두고 열두 제자 중에 유일하게 빌립에게 물어봅니다. 어, 얼마면 되겠느냐. 그때 빌립이 어, 이게 이백 데나리온도 모자라겠습니다. 어, 빌립은 계산한 거죠. 결국은 알다시피 오병이어의 하나님의 셈법으로 오천 명 먹고 플러스 열두 광주리가 남는 그러한 풍성한 일들이 벌어지죠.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또 예수님과 빌립이 대화합니다. 빌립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나보다 큰 일을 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계산이 안 되는 거죠. 제자들이 어떻게 예수님보다 큰 일을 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바로 이어서 큰 일을 할 수 있는 비결을 얘기해 주시죠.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우리가 제자들이 더 큰 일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는 육신을 입고 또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고 이스라엘 반경으로 나가지 않는 어떤 제한된 범위를 하셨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시어 하늘 보좌 우편에 가실 때는 왕중왕으로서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 땅 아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절대 권세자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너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어 하면서 우리 예수님 빌립에게 두 번 반복하십니다. 너희가 나보다 큰 일을 하거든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럼 내가 시행하리라. 또 한 번 내 이름으로 기도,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치는 겁니다. 저는 예수 믿고 나서 그게 에, 그 군인들이 이게 무슨 말 하다가 오바 끝났습니다. 오바. 나 그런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고 예수님을 기도한다는 말은 내가 기도하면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하늘 권세, 땅 권세, 땅 아래 권세를 다 갖고 계신 예수님이 시행하겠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제자들이 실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더 큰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가지고 인간의 계산으로는 안 되는 하나님의 계산으로 놀라운 하늘나라 아름다운 삶을 풀어놓은 사람들이 역사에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조지 뮬러 목사님, 어, 약간 소매치기 전과도 있었지만 예수 믿고 선교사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고아원을 시작할 때 그분이 갖고 시작한 것이 제가 써놨는데 접시 세 개, 포크 네 개, 컵 한 개 갖고 시작하셨다는 거죠. 그러나 이분은 하나님의 셈법을 알고 계셨어요. 이분이 십 년 동안 기도하느라고 했지만 기도가 잘 안 됐답니다. 그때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에 예수와 빌립과의 대화, 이 대화를 읽다 이분이 말씀 기도라는 걸 만들어냅니다.
고아원 사천 명을 수용하는 고아원을 먹여 살릴 때 얼마나 계산이 많겠어요. 그때 인간 계산 집어던지고 필요가 있을 때마다 성경책을 갖다 놓고 계속 오늘 이 상황에 맞는 하나님의 약속을 개입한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기도할 때마다 그 말씀에 이렇게 손가락을 놓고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음. 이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음.
이분이 육십 년간 수천 명의 고아를 이렇게 돌봤는데 그분의 기록에 이렇게 써있어요. 한 끼도 우리는 굶은 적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셈법으로 육십 년을 사셨던 이분이 칠십 세에 은퇴를 나름대로 계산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또 개입하셔서 너는 은퇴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제부터 고아를 돌봤다면 이제는 목사들과 선교사들을 돌봐라.
음.
그래서 유럽과 미주와 호주 일대를 돌면서 구십삼 세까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놀라운 일을 이분은 하나님의 셈법 갖고 해내신 겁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셈법은 세상을 아름답게 그러면서도 실제로 풍요하게 또 하나님 나라를 풀어놓는 열쇠와 같습니다. 인간의 계산에 익숙한 저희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 예수님이 빌립에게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셈법을 가르쳐줬던 것처럼 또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님의 셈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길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내 계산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산으로 살 줄 아는 것을 배워나갈 때 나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고 풍성하고 따뜻한 일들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일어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의 셈법으로 남은 인생 살면서 저희를 통해서 이 땅에 풍성하고 아름답고 따뜻한 하나님의 나라가 번져나가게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들이 하나님의 셈법을 배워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전반을 셈하신다면 어디까지 계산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실까요?
네, 번영의 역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전 세계 경제학자들이 유엔에서 모여서 아프리카 이 가난을 좀 해결해 보자. 그 책이 나올 당시에 사조 달러를 이제 투자한 거죠. 어마어마한 사조 달러면 사천조 원. 우리나라 예산의 십 년치를 갖다 부은 겁니다.
음.
그래도 여전히 가난하고. 왜? 사람의 생각이 안 바뀌고 사람의 속이 안 바뀐 채로 우물 파도 돈 갖다 줘도 이 계산이 틀리더라는 얘기죠.
음.
음. 대조적인 나라가 한국입니다.
어, 한때 우리나라가 가나, 아프리카 가나랑 우리나라랑 지디피가 똑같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아프리카의 차이점은 우리나라는 일천만 성도가 교회 부흥을 일으키면서 하나님의 셈법이 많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십일조라든지 또는 물질에 관한 간증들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는.
음.
그래서 어, 인구 대비 어쩌면 하나님의 셈법을 조금이라도 경험한 성도들이 많고, 그걸로 인해서 어, 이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원조받던 나라가 원조하는 나라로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풍성함이 풀어지는 어, 그러한 일들이 벌어진 것이죠.
음.
좋은 대비가 될 수 있고, 두 번째 질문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그죠?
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어디부터 어디까지 인도하시죠? 에베소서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태초부터 알고 계셨더라. 목적지가 어디죠? 영원입니다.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고 떨어뜨리고 궤도에 올리는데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하늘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 영원히 왕노릇할 하늘나라의 궤도로 올리시기 위해서 치밀하게 우리의 약점도 체질도 우리의 실수도 모든 것을 계산하시면서 우리를 치밀하게 인도하고 계신 분이시죠. 빅픽처를 갖고 계시면서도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의 모든 것을 계산해 놓으시고 우리를 저 하늘나라 우리의 본 모습으로 궤도에 올리시려고 치밀하게 인도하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다. 어, 뭐 대답이 됐나 모르겠습니다.